오늘 설교의 제목은 내일의 기대보다 오늘의 신앙이 중요하답니다. 누군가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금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돈을 상징하는 황금입니다. 둘째는 음식을 상징하는 소금. 셋째는 시간을 상징하는 지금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남편이 이 말을 듣고서 너무 참 의미가 있다. 황금, 소금, 지금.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부인에게 문자를 물어봤습니다. 문자를 보내서 물어봤습니다. 여보, 세상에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잠시 후 부인에게 답장이 왔습니다. 현금, 지금, 입금 이렇게 왔죠. 이 문자를 보고 다시 남편이 그 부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방금, 쬐금, 송금. 그렇죠. 여러분 지금 핸드폰을 켜서 배우자나 친한 분들이 한번 물어볼까요? <laughs> 어떻게 나오나? 여러분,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황금도 중요합니다. 생존하기 위해서는 소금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황금도 소금도 내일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로 할 때 황금이 있어야 되고 내가 필요로 할 때 소금이 있어야지 그 황금이 내게 중요한 것이고 소금이 내게 중요한 것입니다. 필요할 때 있어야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필요할 때 쓸 수 있어야 가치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똥처럼 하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필요할 때 있으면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이지만 아무리 귀한 가치가 있다 할지라도 필요할 때 그게 없으면 그거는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는 역사고 미래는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비밀이며 오늘은 현재, 즉 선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는 히스토리, 그 다음에 미래는 미스테리, 현재는 present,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보다 미래가 중요합니다. 미래보다 현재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현재 중에서도 오늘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present, 즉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새날을 주신 것 하나님 내게 주신 선물이고 지금 이 시간에 이곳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일이 결정되기 때문이죠. 오늘과 내일은 인과관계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준비하고 미래를 위해서 계획하는 건 좋지만 오늘을 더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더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그 미래에 대한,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미래에 대한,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감으로 우리가 살지 않으려면 오늘 잘 살아야 됩니다. 아멘. 오늘 잘 살아야지 내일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오늘의 삶이 원인이 되어서 이것이 내일의 삶의 결과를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복음은 오늘의 복음입니다. 아멘. 내일의 복음의 능력을 소망하며 살아간다면 믿음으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내가 힘들어도, 내가 어려워도, 내가 고통 가운데 있어도 견디고 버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복음이 오늘도 내게 능력을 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요, 내일의 신앙이 아니라 오늘의 신앙이고, 그리고 오늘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요, 오늘을 강조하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제가 성경에 기록된 오늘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들어간 그 구절을 검색해 보니까요, 376구절이 검색됐어요. 그 중에 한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0절 말씀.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0절. 자, 시작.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이사야서 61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믿고 기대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오늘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이사야 61장에 나온 그 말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억누른 자를 풀어주고 죄 대신 화관을 내게 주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과거로부터, 얽매였던 것들로부터, 상처로부터, 그리고 우리가 실패했던 것들로부터, 염려와 두려움으로부터 우리가 해방을 경험하고 영적 자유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성경을 다 펴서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이사야서 61장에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펴서 말씀하셨고 성경을 덮으시면서 하신 말씀 뭡니까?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을 펴 말씀하시고 성경을 덮으면서 말씀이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성경을 열었을 때 들었던 그 말씀이 성경을 덮었을 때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요, 오늘의 신앙이에요. 우리에게는 과거가 있습니다. 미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이에요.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오늘 내 삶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내일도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5절 볼까요? 자, 읽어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내가 오늘 너의 집에서 내가 하룻밤을 보내겠다. 여러분, 삭개오가 누굽니까? 우리 잘 알잖아요. 세리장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반역자입니다. 로마의 앞잡이입니다. 동족들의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 갖다 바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덕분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역사를 보니까 예나 지금이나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들이 부자가 되는 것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건 부자였지만은 사람들을 그를 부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죄인이다라고 얘기하죠. 맞습니다. 그는 부자지만 죄인입니다. 사회적으로는 부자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는 죄인입니다. 아무도 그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외롭고 쓸쓸한 그에게 예수님이 오늘 내가 너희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운 삭개오잖아요. 죄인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오늘은 그의 인생에서 최고의 날이에요. 아멘. 최고의 날이에요. 최고의 날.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그 죄인의 집에, 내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하는 너희 집에 내가 너와 함께 하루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너와 관계를 맺겠다. 여러분, 식사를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라고 했습니까? 내가 너와 관계를 맺겠다라는 의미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삭개오에게 오늘은 최고의 날이에요. 그의 인생의 최고의 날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최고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지만은 매 주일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오늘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내 삶의 치유와 변화가 있고 내 인생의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일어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 그렇게 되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삭개오가 반응합니다. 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삭개오의 고백의 시점이 언제입니까? 어제입니까? 내일인가요? 언제요? 오늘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오늘 방문하셨고 삭개오도 오늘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부하겠다고 폭탄 선언을 합니다. 또 자신이 부당하게 번 돈이 있다면 4배로 갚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그런 그 법의 관례를 보면 보통 부당하게 갈취한 돈을 되돌려 줄 경우에는 원금의 5분의 1을 더 보태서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4배로 갚겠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그 당시에 로마법이라든지 이집트 법에 따르면 도둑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법의 배경에서 볼 때 삭개오의 고백은 뭡니까? 나는 누구 같은 존재다. 나는 도둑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나는 도둑과 같은 사람이었다고 양심선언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엄청난 변한 것이죠. 엄청난 결단입니다. 엄청난 고백입니다. 그러니 이 고백을, 이 결단을 언제 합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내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오늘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난 오늘 결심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 만난 오늘 내가 이 말씀을 이것에 대해서 내가 적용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고백은 내일의 고백이 아닙니다. 내일의 행함이 아닙니다. 오늘의 고백이고 오늘의 믿음이고 오늘의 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고백도 우리의 순종도 오늘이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시작해야 되는 거, 오늘.
오늘 순종해야 됩니다. 오늘 사랑해야 돼요. 오늘 용서해야 돼요. 다음에 해야지 하기 힘들어요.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세요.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탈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뭐예요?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거예요. 선을 행해야 될 때는 선을 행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내일 행할게. 아, 주의 뜻이면은 이거는 주의 뜻이라고 물어볼 필요도 없는 거죠. 이것은 주님의 뜻이, 선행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오늘 실천해야 될 선을 내일로 미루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내게 내일이 안 올 수도 있고 설령 내일이 온다 해도 선을 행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목사님, 좀 더 여유가 생기면 그때 열심히 믿겠습니다. 일이 잘 되면 그때 열심히 헌신도 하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헌금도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열심히 공부하고 학교에 들어가서 취업이 되면 그때 열심히 예배에 나오겠습니다. 그분의 진심을 믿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희망대로 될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상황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의 문제예요. 내일이면 또 다른 상황이 생깁니다. 그럼 그 또 다른 상황에 대해서 또 다른 변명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변하지 않는 믿음이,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요. 지금 못하면 그때는 더 못합니다. 오늘 못하면 내일은 더 못합니다. 내일은 또 다른 상황이 일어날 것이고 또 다른 핑계거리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 일도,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린 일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가 학교에 들어가고 직장에 들어가고 나서부터 내가 돈을 벌면 열심히 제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부터 해야 돼요. 내가 학생 때부터, 청년 때부터, 오늘부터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고 내가 부모님부터 용돈을 받는다면 그 용돈을 통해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아는 훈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안 하면요, 앞으로 못합니다. 왜요? 사람이라는 것은요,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몸에 잊혀지는 거예요. 그 체질화가 되어지는 거예요. 체질화. 하는 체질화가 될 수도 있고 안 하면은 안 하는 체질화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영어 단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투모로우예요. 내일. 사탄이 가장 즐겨 사용하는 도구는 뭐냐면 내일입니다. 내일. 내일. 아, 내일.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 이런 거죠. 여러분, 내일 한다고 하지 말고 뭐 해요? 오늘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지금 해야 돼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니까 너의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택하라. 나와 내 재산은, 나와 내 자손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좀 생각해보고 내일 선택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선택하라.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선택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수가 학생들에게 질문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사흘 후에 죽는다면 여기에 관해서 세 가지를 생각해보고 각자 발표하라고 했어요. 사흘 후에 죽는다면 뭘 하겠는가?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발표해봐라. 학생들이 발표했습니다. 부모님을 찾아뵙겠습니다. 애인하고 여행을 하겠습니다. 다툰 사람과 화해하겠습니다. 학생들의 대답을 다 들은 후에 교수가 칠판에 이렇게 썼습니다. Do it now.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금 하라는 거예요. 지금 부모님 찾아뵙고 다툰 사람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화해하라는 거예요. 좋은 사람과 지금 시간을 보내라는 거예요. 죽음이 닥칠 때까지 그런 일을 미루지 말고 지금 즉시 그 일을 하라고 하는 것이죠.
톨스토이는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요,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아멘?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에요. 지금 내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내게 지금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아멘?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세 가지가 우리가 세상에 있는 존재이고 그래서 지금 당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순종하면 여러분 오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들으면 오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삭개오는 오늘 결심했어요. 오늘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9절. 자, 9절 보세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자 시작. 다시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아멘. 여러분 삭개오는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변화되었어요. 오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오늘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순종함으로 오늘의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향해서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이라고 하셨어요. 그는 오늘 고백했고 오늘 낙원에 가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내일이면 늦을 수 있어요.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에요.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오늘은 뭐라 했습니까? Present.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게 오늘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고린도후서 6장 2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여러분 내일도 있지만 하지만 내일은 더 늦을 수 있어요. 내일은 더 머물거릴 수 있어요. 하나님께 내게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께 내게 깨달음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 내게 부담을 주셨을 때에 그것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적용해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해야 될 때라면 생각하면 용서해야 돼요. 내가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야 될 때라면요, 아, 내일 내밀지. 그렇게 하면 내일 못 내밉니다. 제가 어떤 때 우리 성도님들이 전화 받습니다. 전화 받고 뭐 아프신 분들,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 통화를 하고 나서 이제, 아, 그러면 이제 통화를 하다 보면, 아, 내가 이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전화를 하다 보니까 그냥 이야기만 하고 끝냅니다. 근데 전화를 끊고 나서 꼭 후회를 해. 그래도 기도했어야 되는데. 전화지만 전화상으로라도 참 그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됐었는데 그런 거예요. 끊고 나서 다시 전화하니까 참 그래요. 여러분, 이거예요, 바로. 내일 미루면요 못합니다. 내일 미루면은 쑥스러워서 못해요. 내일 미루면은 주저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께 내게 은혜를 주셨을 때, 오늘 하나님께 내게 깨달음을 주셨을 때, 오늘 하나님께 내게 도전해 주셨을 때, 그때 해야 됩니다. 아멘. 미루기 시작하면요, 계속해서 미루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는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오늘의 행복을 포기합니다. 그러면 미래에도 행복할 수가 없어요. 오늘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하고, 내가 오늘 예배하고, 오늘 기도하고, 오늘 사랑할 때 여러분 내일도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내일도 찬송하게 되고, 오늘 행복하게 살 때 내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감사할 때 내가 내일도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 아주 오래전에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있잖아요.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기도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깜깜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는요, 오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염려할 것이 생기면은 오늘 기도하세요. 오늘 염려할 것이 생기면은 오늘부터 기도하세요.
오늘 누군가에게 내가 사랑의 말을 전하고 싶다면은 오늘 전화. 오늘 전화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나님의 말씀에 적용하고자 하는 어떤 것들을 주셨다면, 어떤 메시지를 주셨다면은요, 오늘 하는 거예요. 내일 해야지. 아, 예배 끝나고 장 보러 가야 되는데 밥 먹고 나서 그렇게 하지 마시오. 밥 먹고 나면은 또 딴 생각 듭니다. 또 일이 생겨요. 오늘 해야 돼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오늘입니다. 아멘. 지금이에요. 19세기 영국의 역사가인 토마스 칼라일의 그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아침에, 제가 일부러 여러분 성도님들 아침에 제가 카톡으로 그 시를 올렸습니다. 제목은 오늘이 중요하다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제는 이미 과거 속에 사라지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는 날이라네. 우리가 살고 있는 날은 바로 오늘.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날도 오늘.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날은 오늘뿐. 오늘을 사랑하라. 오늘의 정성을 쏟아라. 오늘 만나는 사람을 후회 없이 대하라. 오늘은 영원히 다시 오지 않을 오늘. 오늘이 얼마나 소중한가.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 오늘을 아끼고 사랑하라. 어제의 미련에 집착하지 말라. 오지도 않는 내일을 걱정하지 말라. 우리의 삶은 오늘이 중요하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큰 항아리에 물을 채우듯이 오늘이 모여 한 달이 되고 오늘이 모여 1년이 되고 오늘이 모여 일생이 된다. 오늘 하루가 얼마나 중요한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멘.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멘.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찬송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오늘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오늘의 신앙이에요. 내일의 막연한 기대로만 살지 마십시오. 오늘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신앙이 내일의 신앙이 됩니다. 삭개오는 오늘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여러분 치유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회복을 경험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회개하고 오늘 결단하고 오늘 순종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구원의 날이 됩니다. 아멘. 오늘 사랑의 날이 됩니다. 오늘 화해의 날이 됩니다. 오늘 회복의 날이 됩니다. 오늘은 새로운 날이 되는 거예요. 내일이 아닙니다. 다른 날도 아니에요. 무슨 날? 바로 오늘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오늘의 신앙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 하루 보여주시고 실천하고 그 오늘의 신앙이 내게 주는 그 능력을, 그 역사를 체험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